눈물로 쟁취한 우리 민주주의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민주주의는 원래 피를 먹고 자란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정말 세계 top class 민주주의가 정말 고약한 대통령 만나가지고 세계적인 조롱거리가 되고 있습니다. 지난 촛불 혁명으로 우리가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바가 있습니다. 독일의 그 프리드리히 에버트 재단에서 우리 촛불 시민께 인권상, 민주주의상을 준 거 아십니까? 우리 국민 여러분. 정말 촛불로 이 권력자를 교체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우리 대한민국인데 정말 우리 국민들께서 피와 눈물로 싸운 민주주의가 하루아침에 무너져서 이제는 저 아프리카 개발도상국가의 민주주의 수준으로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1979년도 12.12 사태죠. 지난 계엄이 지금 한 45년이 지났는데요. 그때도 역시 이 수도방위사령부, 그때는 수경사였었습니다. 수경사 군인들이 국회를 지배를 했고, 계엄군들이 몰려와서 정말 엄청난 일을 벌였는데요. 제가 여러분 그 수경사 출신인 거 아십니까? 예, 수경사, 제가 하사 출신입니다. 우리 후배들이 또 45년이 지난 12월에 다시 또 우리 국회에 와가지고 우리 국회를 침탈하려고 그랬었습니다. 이번 이 쿠데타입니다. 쿠데타. 한 가지만 제가 왜 쿠데타인가 말씀드리면, 이번 우리 군인들이 머리에 차고 온 이 망원경이 야간 투시경입니다. 아십니까? 그러니까 이분들이 이 야간 투시경을 왜 차고 이 훤한 국회를 침탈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정전, 국회를 불 꺼놓고 야간 투시경을 통해서 우리 국회의원들을 다 잡아다가 저기 과천에다가 다 잡아놓으려고 했던 겁니다. 이게 쿠데타가 아니고 무엇입니까? 이건 말도 안 되는 쿠데타입니다. 우리는 이번 사태를 보면서 정말 우리 국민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제도 밤새 우리 국회 주변에 우리 국회의원들을 지켜주려고 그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지켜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지금 민생이 너무 어렵습니다. 우리 국민들 너무너무 어렵고 지금 골목경제가 다 파산나가지고 어렵고, 정말 이 국회가 지금 이 12월에 우리 민생 예산, 정말 우리 이 민생 정말 막바지에 다른 이 민생을 어떻게 살릴까 이런 논쟁들을 해야 되는데 이 고약한 대통령 만나가지고 지금 우리 시민들도 그렇고 우리 국회의원들도 그렇고 다 이러고 있습니다. 하루빨리 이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뭐뿐이 없죠, 답이? 탄핵뿐이 없습니다. 탄핵. 빨리 이 정신병자를 끌어내려서 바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지금 그 명태균이 뭐라고 그랬죠? 윤석열 보고 이 권총을 든 뭐 6살짜리 아이 같다 이렇게 얘기하겠습니까? 또 김건희가 뭐라고 그랬어요? 철없는 오빠. 이 권총을 든 6살짜리 아이한테 권총을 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누구를 쏠지 모릅니다. 우리를 쏠지도 모르고 자기 자신을 쏠지도 모르고 너무너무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6살짜리 권총을 든 이 아이를 빨리 끌어내려서 권총을 뺏어야 됩니다. 그래서 탄핵뿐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탄핵을 해서 빨리 그 무너진 민주주의를 극복하고 그럴 의무가 있습니다. 오늘 반드시 일을 잘 정리를 해야 됩니다. 우리 국민 여러분 오늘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요. 우리 의원님 여러분, 우리 국민의힘 의원들 한 분 한 분 설득을 해서 이 민주주의를 회복하고 헌법을 수호하고 이런 일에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구호 외치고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헌법 수호, 민주주의 수호, 윤석열을 탄핵하자! 탄핵만이 해답이다. 국민의힘 동참하라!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들 너무너무 고생 많고요. 네, 열심히 열심히 우리 많은 시민들께서 우리를 응원하고 있으니까 시민들께 보답하고 그러기 위해서 반드시 이 윤석열, 이 고약한 이 정권을 끌어내려야 됩니다. 감사합니다.